드디어 이제 그 3단 진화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주연 무사시. 주연 무사시. 지금 이제 신레전드 스토리를 클리어하려면은 고대종의 강력한 유닛이 좀 필요하죠. 지금 첫 번째, 아무래도 이제 요게 좀 나아 보여요. 고대종의 움직임을 멈추는 능력을 획득하니까. 그 노가다 끝에 다 이제 모았습니다. 자, 진화를 시키겠습니다. 오, 멋있네. 자, 우리 포노스 직원들이 아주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. 아주 컬러풀하게 됐네요. 자, 그래서 이 뭐지? 파동 데미지를 무효하고 가끔 고대종의 움직임을 멈춘다. 범위 공격. 고대의 저주 효과도 안 받고. 괜찮네요. 자, 그러면, 아니, 이거 잘못 눌렀다. 그러면은 다음에는 양미. 고대종의 공격을 낮추는 능력을 획득. 야옹마. 아군의 효과를 막는 고대 저주를 무효화. 나비의 오르. 아군의 효과를 막는, 아군의 효과를 막는. 양미가 좀 놓아 보이죠. 양미가 고대종의 공격. 다음에는 그러면은 양미를 진화시켜 보겠습니다.